천자문에 보면 묵비사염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묵자가 실이 물드는 것을 보고 탄식했다는 뜻입니다. 묵자는 인간의 행동은 욕구로부터 나오며 후천적으로 물들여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백지와 같은 마음이 마땅하게 물들여져야 도리에 맞는 행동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물건을 많이 소비하는 것이 고귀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나 전쟁으로 많은 사람을 죽이는 것을 의롭다고 생각하는 것 역시 백성과 나라가 그렇게 물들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나고 자라며 문화와 풍습이 물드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지만 만약에 묵자가 오늘날의 우리를 바라본다면 여전히 탄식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소비를 삼가야 한다는 캠페인을 벌이다가 다시 경기 활성화를 위해 소비를 늘려야 한다는 반대의 목소리에 가려지는 것처럼 오늘날에도 논란의 여지가 많은 문제들이 많습니다. 서로의 생각이 맞지 않으면 옳고 그른가를 따지고 누가 잘했니 잘못했니를 겨루며 다투곤 합니다. 묵자 사상의 입장은 민중의 이익입니다. 그것은 전쟁을 반대하고 서로 사랑하고 나누자는 것이죠. 이것의 근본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인간적인 것으로 만들어 나가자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평화로운 관계를 만들어내고 나아가 서로 돕는 관계를 만들어내는 것이 묵자가 말하는 근본적 과제입니다. 묵자는 일방적인 사랑이나 희생을 설교하지 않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맺는 상호관계를 강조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관계의 본질이라고 하죠. 오늘은 묵자의 지혜를 통해 싸우지 않고 이기는 인간관계의 기술 7가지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때와 장소를 가려라. 지혜로운 사람은 때와 장소를 가릴 줄 안다. 지혜로운 이는 자신의 능력을 함부로 쓰지 않는다. 영리한 사람과 영리한 척하는 사람은 다르다. 영리한 사람은 자신의 영리함을 깊숙이 묻어두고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반면 영리한 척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모함하는 것을 재주로 여기고 시시때때로 사용하다가 자신이 판 함정에 스스로 빠지곤 한다. 사실 영리함은 재산이다. 중요한 것은 이 재산을 어디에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의 문제다. 경거망동하게 얄팍한 잔재주를 부리다가는 화를 부르기 십상이다. 둘째, 소인을 피하라. 소인과 친구는 되지 않더라도 소인을 대처하고 피할 줄 알아야 한다. 사람은 크게 군자와 소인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군자는 공명정대하지만 소인은 항상 다른 사람을 놓고 계산만 한다. 늘 주변의 크고 작은 이익을 살펴 수시로 무언가를 얻으려는 마음이 강한 소인은 심지어 다른 사람을 막무가내로 음해하기도 한다. 그 기세를 도무지 막을 길이 없을 정도다. 소인과 교제할 때는 신중해야 한다. 차라리 건드리기보다는 피하는 편이 낫다. 군자의 미움을 살지언정 소인의 미움은 사지 말라고 했다. 따라서 소인을 절대 얕보아서는 안 된다. 만약에 적을 만들더라도 군자보단 소인 쪽이 훨씬 위험하다. 군자와 달리 소인은 그 옹졸함으로 평생 다른 이를 괴롭히기 때문이다. 셋째, 아첨하는 이를 곁에 두지 마라. 사람들은 가정이나 사회에서 다른 사람의 노여움을 사지 않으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좋은 말로 남의 기분을 맞춰주려고 하며 듣기 싫은 말을 해서 남에게 미움을 사는 것을 꺼려한다. 괜한 시비로 다른 이의 원망을 사는 건 어리석은 행동이다. 상대의 기분을 적절히 맞추는 처세는 중요하다. 다만 신의가 있는 인간관계에선 이것을 주의할 필요가 있다. 결점이 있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입을 다물고 듣기 좋은 말만 한다면 친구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은 진정한 친구라고 할 수 없다. 오히려 당신의 결점을 치켜세우고 칭찬하는 이가 있다면 그것은 다른 속셈이 있어서일 것이다. 평소에 진정한 마음으로 책망하고 꾸짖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바로 인생의 스승이자 진정한 친구이다. 넷째, 의미 없는 논쟁은 하지 마라. 상대방의 자존심을 짓밟는 의미 없는 논쟁은 하지 않는다. 말싸움을 하게 되면 누구나 고집부리기 마련이다. 사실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음에도 자존심 때문에 쉽게 포기하지 못한다. 논쟁은 지면 기분 나쁘고 이기면 친구를 잃는다. 도대체 여기에 무슨 의미가 있는가? 승리를 얻었다는 쾌감은 그리 오래가지 못한다. 상대방과 논쟁을 하고 싶을 땐 논쟁은 이겨도 의미 없다는 사실과 그것이 상대의 자존심을 짓밟아 얻은 것이란 것을 기억하라. 남의 체면을 깎아 얻은 승리 때문에 상대로부터 원한을 사서 화를 당할지도 모르는 일이다. 상대방과 논쟁할 때는 두 가지 결과를 생각해 봐야 한다. 하나는 의미 없는 표면적 승리이고 또 하나는 상대방의 호감이다.
이 두 가지는 한꺼번에 얻을 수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한다. 다섯째, 겸허한 태도로 마음을 열어라. 양쯔강과 황하는 작은 물줄기를 마다치 않아 큰 강을 이뤘다. 자만하지 말고 겸허하며 다른 사람의 작은 비평도 기꺼이 받아들이는 태도는 타인의 장점을 흡수해 정진하는 가장 빠른 길이다. 겸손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태도다. 제 아무리 뛰어난 이도 이 세상에 비하면 보잘것없을 뿐이다. 항상 낮은 자세로 정진해야 한다. 배움을 통해 자기 잘못을 바로잡고 넓은 마음으로 부족한 것을 받아들여 자신의 장점을 더욱 향상시켜라. 사실 이것은 말은 쉬워도 실천에 옮기기는 어려운 덕목이다. 그러니 이것을 기억하고 부지런히 노력해야 한다. 여섯째, 자랑하지 마라. 비범함과 특별함을 추구하는 것은 좋은 자세다. 하지만 그것이 과해 주위를 무시하면 그 모든 의미가 퇴색된다. 혼자만 자랑하고 주위 환경을 무시하면 타인과 어울리지 못하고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예부터 사람의 재능은 밖으로 드러내면 안 되고 감추라고 했다. 이 도리를 알아야 하는 일을 순조롭게 전개해 나갈 수 있다. 세상에는 소인이 많아 겸손하지 않으면 반드시 질투를 받게 된다. 적은 수라도 그 위험성을 가늠할 수 없다. 소인의 공격 대상이 되지 않게 자신을 감추고 보호할 필요가 있다. 지혜로운 이는 빛을 감추고 우둔함을 보인다. 빛을 감추고 우둔함을 드러내는 것은 자신의 지능이 낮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다. 자신을 보호하고 화를 일으키지 않으며 재능을 더 잘 발휘하기 위한 것이다. 일곱째, 비워야 타인을 담을 수 있다. 가득 차 있는 곳엔 어떤 새로운 것도 담을 수 없다. 자의식 과잉은 수많은 번뇌의 시작이다. 지나치게 내 안을 나로 가득 채우면 피곤함에 시달려 자신과 남에게 예민하게 군다. 자아가 가득 찬 사람에겐 타인이 들어올 공간이 없다. 항상 어느 정도 나를 비워두는 여유가 필요하다. 교만은 사람의 몸을 감싸는 악취처럼 조언을 건네는 친구를 쫓아버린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 나와 다르다고 잘난 척하지 말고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한다. 그래야 마음을 비우고 더 성숙해질 수 있다. 비워야지 다른 사람을 담을 수 있고 교만하면 자기 외에는 아무도 담을 수 없다. 생활 속에서 우리는 늘 무의식적으로 물이 가득 찬 컵으로 변해버린다. 그러나 자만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운 채 다른 사람을 따라 배운다면 우리가 모르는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겸손에는 두 가지가 있다.
지위가 낮거나 능력이 부족할 때 겸손한 것은 대단한 일이 아니다. 사업에서 성과를 얻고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받을 때 겸손한 것이야말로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진정한 겸손이다. 단물이 나는 샘은 가장 먼저 퍼내어 마르게 되고 키가 큰 나무는 가장 먼저 잘리게 된다. 모든 것이 쓸모가 있으면 자기의 장점으로 인해 몸을 망치게 된다. 사람은 자기의 장점으로 인해 자신의 몸을 해치는 경우가 많다. 장점을 드러내지 말고 단점을 보완하라. 그리고 항상 겸손하라. 모든 사람이 상대방을 사랑하면 강자는 약자를 억누르지 않는다. 부자는 가난한 자를 짓밟지 않는다. 귀인은 천인을 압박하지 않는다. 똑똑한 사람은 어리석은 자를 속이지 않는다. 두드리면 소리가 울리고 두드리지 않으면 소리가 울리지 않는다. 군자는 물으면 답할 뿐이고 묻지 않으면 말하지 않는다. 말하는 데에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생각해서 말하는 경우와 추측해서 말하는 경우, 그리고 실행할 때 말하는 경우다. 생각해서 말한다는 것은 이 말이 과연 옛성인의 말이나 행동에 모순되는 점은 없는가를 생각하고 거기에 어긋나지 않을 경우에 입으로 내는 것이다. 추측해서 말한다는 것은 내가 이런 말을 한다면 듣는 사람이 어떤 기분으로 이 말을 받아들일까를 생각한 후에 발언하는 것이다. 실행할 때 말한다는 것은 내가 말한 것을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타인의 입장에 비추어 보고 전망을 세운 후에 말하는 것이다. 군자는 내 모습을 물에 비친 거울로 보지 말고 사람을 거울로 삼아서 내 모습을 비추어서 반성하는 것이 좋다. 물에 비추어진 자기 모습은 외면만 볼 수가 있다. 그러나 사람을 거울로 삼으면 이로써 자기가 행하고 있는 잘잘못을 판단할 수가 있다. 근본이 흐려 있으면 그 끝인 흐름은 맑을 수가 없다. 행동의 근본인 신의가 없으면 반드시 망한다. 한 사람의 심정을 파악하는 데 성공하면 그 사람을 얻을 것이고, 한 사람의 심정을 알지 못하면 그 사람과 멀어질 것이다. 천하가 강탈과 원한을 일으키지 않으려면 상대방을 사랑할 일이다. 싸움은 그것이 어떤 연유로 해서 일어났는가. 그 근본을 살펴 알아야 비로소 잘 다스려질 수가 있는 것이다. 세상에 속된 군자는 작은 것을 알고 있어도 큰 것은 알지 못한다. 어진 왕일지라도 공이 없는 신하는 사랑하지 않고 자비로운 아버지일지라도 유익하지 않은 자식은 사랑하지 않는다. 항상 생각하고 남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어라. 옛날 하나라 거랑이 난폭함으로 천하를 어지럽게 했으나 은나라 탕왕은 그 뒤를 받아 흐트러진 나라를 훌륭하게 다스렸다. 은나라 주왕도 난폭한 정치를 해서 천하를 어지럽게 했으나 주나라 무왕이 그 뒤를 받아서 훌륭하게 나라를 다스렸다. 아무리 흐트러져 있어도 그 뒤에 사람이 노력하면 이것을 만회할 수가 있다. 천하의 흥망과 선치는 결코 운명이 아니다. 천명이나 운명론을 믿는 것은 바보나 하는 짓이다. 올바른 도리를 돈독하게 지키지 못하고 사물을 널리 분별하지 못하며 옳고 그름을 살펴 분간하지 못하는 자는 더불어 놀만한 사람이 되지 못한다. 의를 행한다는 것은 이것으로 인해 다른 사람에게서 비방을 피하기 위한 것이라든지 혹은 어떤 명예를 얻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 인간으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천을 염색하기 위해서는 붉은 물감이나 푸른 물감에 담그게 된다. 사람도 처음 접하는 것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변한다. 평소부터 환경을 잘 골라서 반드시 올바르게 사는 것을 선택해야 한다. 사람에게는 정해진 시간이 있다. 이것을 너무 급하게 쓰는 사람은 활을 팽팽하게 잡아당겨서 느슨함이 없는 것과 같다. 이렇게 되면 활은 쓸모가 없게 된다. 사람은 항상 적당한 느슨함이 필요하다. 물은 불에 이기나 흙에는 진다. 흙은 물에 이기나 나무에는 진다. 나무는 흙에는 이기나 쇠에는 진다. 쇠는 나무에는 이기나 불에게는 진다. 불은 쇠에 이기나 물에는 진다. 이것은 천하에 정해진 이치다. 나라를 다스리거나 집안을 다스리는 데에 가장 필요한 것은 쓸데없는 지출을 없애는 것이다. 이것은 옛날 성인, 현자의 가르침이다. 또 이것이 천하에서 가장 이익이 되는 것이다. 도의가 무너진 사회에서 높은 지위에 앉고 부를 지니는 것은 어진 사람이 좋아할 바가 못 된다. 100개의 문 중에 단 한 개의 문만을 닫고 다른 문이 열려 있으면 도둑에 대한 방비가 될 수 없다. 단지 한 개만 준비해두고 다른 준비가 소홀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말이다. 하나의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두 개의 눈으로 보는 것이 더 잘 보이고 하나의 귀로 듣는 것보다는 두 개의 귀로 듣는 것이 더 잘 들린다. 착한 말에는 귀 기울이지 않고 여러 어리석은 논리에 귀를 기울인다면 주술을 버리고 조이삭을 줍는 격이다. 고생은 많으나 수익은 적다. 큰 불의를 일으켜 남의 나라를 치면 그릇되었다고 하지 않고 도리어 영예라 하고 정의라고 한다. 이것이 불의이다. 편안하게 있을 곳이 없는 것이 아니다. 편안한 마음이 없기 때문에 편안하지 않은 것이다. 곧 만족만 한다면 어떤 경우라도 편안한 것이다. 자신의 마음을 잘 알고 대처하라. 인간은 노력으로서 모든 걸 바꿀 수 있다. 위대한 사상가들의 말은 시간을 넘어 영원히 유효한 부분이 많습니다. 시대상을 반영하기보다는 인간의 뿌리에 바탕을 둔 통찰이라서 그렇습니다. 묵자의 고언에는 당연하지만 놓치기 쉬운 인생의 지혜가 가득합니다. 늘 곁에 두고 정진하며 복귀할 가치가 있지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옛날 성인들의 말이 더욱 와닿고 귀 기울여지게 되지요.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며 진작에 알았다면 내가 달리 살았을 텐데 하는 후회보다는 지금이라도 알게 되어 참 다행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